오늘은 부안중학교 2학년 문법 파트, 1강 문법 파트부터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열심히 공부 한번 해야 됩니다. 알겠죠? 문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선 문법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문법을 해석을 어떻게 할 것이냐 반드시 꼭 가야 돼. 앞으로 공부하면서는 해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말을 할 때 이런 문법을 쓸 것이냐를 잘 봐야 돼요. 자, 우리가 2학년 첫 번째에 나오는 어법이 바로 뭐냐면 동명사야, 동명사. 그럼 동명사는 뭐냐? 말 그대로 해석해보면 동사를 가지고 무슨 역할을 하겠다? 명사 역할을 하겠다, 그 말이야. 명사는 뭐냐? 사과, 딸기 이런 것처럼 어떤 사물의 이름이 되는 거야. 그러면 eat 하게 되면 이게 원래 뜻이 뭐야? 먹다야. 그러면 이것을 명사 속으로 명사로 해서 먹는 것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할까? 약속을 했어. 그래서 이렇게 동사에다가 ing를 딱 붙이면 이게 ing 하는 것 이렇게 하자라고 약속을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동명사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ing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자 생각해보자. 알겠지? 그럼 봐봐. 여기는 have는 가지다인데 have a pet 하면 애완동물을 가지다, 동물을 가지다 그런 뜻인데 having을 썼잖아. 그러면 애완동물을 가지는 것은, 응? 그렇지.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은 동사 is죠. 뭐뭐이다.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은 is great. 좋은 일이다. 훌륭하다. 멋지다 되는 거지. 이렇게 주어는 우리가 뭘 붙여? 은는이가를 붙이지. 그러면 동명사가 문장에 주어로 쓸 때는 뭐뭐 하는 것은 그렇게 되겠네. 애완동물을 가지는 것은. 그런데 보니까 뭐야? 애완동물을 가지는 것 그 자체야. 얘는 하나로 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하는 거야. Is great. 훌륭하다. 이런 식으로. 볼까요? 또 I enjoy. 나는 즐긴다. 그랬어. 내가 즐겨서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ride a skateboard 하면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그 말이거든. 근데 ing 붙였잖아. 그러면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을 즐긴다 그러겠지. 얘를 보고 뭐라고 하냐? 목적어라고 해. 아, 그럼 목적어니까 을를 붙여주겠네. 것을 이렇게 해석하겠네. 자, 그러면 동명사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보세요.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끝에가 e로 끝났어요. e로 끝날 때는 그냥 e를 빼고 ing를 더 붙여주면 돼요. 응? 네. 자, e를 빼고 ing 붙여주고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쉽게 말해서 그냥 짧은 말들 탁 나오면 그 다음엔 자음을 하나 더 쓰고 ing나 해서 붙여야 돼요. 또 i로 끝나면 i를 y로 붙이고 ing 붙여줘야 돼요. 자, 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come 있어, come. 자, come ing 붙이면 e니까 come에다 ing 빼고 coming 이렇게 쓴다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나왔어요. 자, run 됐어요. run. R 쓸 때는 run, n을 하나 더 붙이고 in 쓴다. run 이렇게 쓴다는 거야. 볼까 또 혹시 lie라는 단어가 있어. lie, 거짓말하다는 뜻 가지고 있거든. 이때 ing 붙이려면 이 i니까 i를 y로 고치고 ing 붙여서 거짓말하는 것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얘 해석은 뭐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사용되어지는 거다. 됐죠? 얘는 주어와 명사니까 주어와 목적어와 보어 역할을 할 수 있고 그때는 단수 취급하더라. 꼭 기억해보자. Ride는 타다, 스케이트보드를 이다. 어? 동사가 두 개 있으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뭐 안 되고 이걸 쓰면 안 되고 타는 것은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야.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은 폴리의 취미다. 이렇게. 됐죠? 나는 좋아한다. 야구를 한다. 이상하잖아. 나는 좋아한다. 야구하는 것을 그러니까 playing 쓰는 거지. 테드는 is good at 잘한다. 뭐를? 요리하는 것을 할 때 이걸 전치사라고 해요. 자, 전치사는 이름부터가 겁나 치사하지. 얘는 명사하고밖에 안 노는 그런 애야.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나와도 동사도 반드시 명사 형태로 바꿔줘요. 그래서 뭘 써요? 동명사를 써요. 그래서 반드시 전치사 뒤에는 ing 동명사 형태로 쓴다. 전치사 플러스 ing 그렇게 외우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Ted is good at cooking. 테드는 요리하는 것을 잘한다. Her job, 그녀의 직업은 is 영어 수학을 가르친다. 이상하지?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보어로 쓸 수가 있는 거겠죠. 보세요. 여기 또 중요한 거 나왔어요. 팁 보세요. 동명사도 있고 to부정사도 있는데 얘는 준동사라고 하거든. 동사를 가지고 만드는 것들이야. 걔를 부정할 때는 반드시 그 앞에다가 not이나 never를 쓰는 거야. 자, 문장 볼래? 그는 apologize는 사과하는 뜻이거든. 사과했어요. 아까 for는 전치사니까 그 다음에 ing 쓰겠지. 일찍 온 것인데 일찍 오지 않은 것이야. 그럼 그 앞에 뭘 썼어? 이렇게 not을 썼어. Not coming early. 일찍 오지 않은 걸 사과했습니다. 그랬어. 자, 우리 문법 시간에 많이 배웠던 것 중에 하나겠지만 이게 동사가 to부정사하고 동명사 둘 다 명사적 용법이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데 언제는 반드시 to만 써야 되고 언제는 동사의 원형 써야 되고 하는 게 있단 말이야. 봐봐. Eat 하면 먹다야. 근데 앞에다가 to eat을 써도 이것도 먹는 것이란 뜻이 될 수 있어. Eating도 마찬가지로 먹는 것이란 뜻이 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to eat 라면 그랬어. 그러면 라면을 먹는 것. Eating 라면 해도 라면을 먹는 것 이렇게 할 거야. 근데 I want 나는 원한다 라면 먹는 것을 붙이려고 그래. 그러면 둘 중에 뭘 써야 될까? 이런 게 시험지에 나오는 거라고.
자, 이때 이 want라고 하는 동사는 ing를 목적으로 취하지 않고 이렇게 to만 쓰는 동사야. 나는 라면 먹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반면에 나는 stop, 그만뒀다. 라면 먹는 걸 그만뒀다 이렇게 하려고 싶어. 그때 이 stop이라는 동사는 뭘 쓰는 동사냐? 잠깐만. 네. 자, 뭘 쓰는 동사냐? 바로 이렇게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만 써. 오히려 이렇게 쓰면 틀려요. 얘도 이렇게 쓰면 틀리고. 아하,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각각 있구나. 그래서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 동사 enjoy 즐기다, finish 끝내다, mind 꺼리다, stop 그만두다, avoid 피하다, deny 부인하다, keep 유지하다. 이런 것들은 ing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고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은 뭐 있나 보자. 원하고, 바라고, 희망하고, 결심하고, 계획하고, 동의하고, 약속하고, 기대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고. to를 쓸 때하고 동사 원형 쓸 때 둘 다를 모두 쓰는 것들도 있어. 이런 거 있지요. 자, 예전에 이거 수업할 때 했던 건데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자, 선생님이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뭐라고 했냐면, 어떻게 했냐면 to부정사는 이렇게 했어요. 프로 선수들이, 프로야구 선수들이야. 막 껌 먹지, 껌. 추잉껌, 추잉껌 대회를 자기들끼리 막 원하고 막 껌 얼마나 잘 씹는지를 원하고 바라고 뭐 했어? 희망하고 지네가 뭐까지 했냐면 계획까지 했어. 계획해서 누구한테 말했냐면 매니저에게 요구했는데 거절당했어. 이렇게 생각해보자. 자, 프로야구 선수들이 추잉껌 대회를 원하고 바라고 희망하고 계획해서 매니저에게 요구했다. 거절당했대. 자, 이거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프로 선수들이, 자, 프로니까 promise. 추잉껌 대회니까 choose. 대회, 대, 이렇게 decide, decide야. D E sorry D E C I D다. 원하다 want, 바라다 wish, 희망하다 hope, 계획하다 plan, 매니저 manage, 요구하다 ask, 거절당하다 refuse. 이런 동사는 전부 다 뒤에 뭘 쓰냐? To를 쓰는 동사야. To를 쓰는 동사. 자, 그러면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자, 자, 동명사 ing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메, 가, 펩스, 메가펩스 이렇게 외우자. 메가펩스. 자, 어떤 거 있나 찾아볼까요? 자, me니까 mind야. E는 enjoy, 즐기다 이런 뜻이고 G는 give up 하면 포기하다야. A는 avoid, 피하다. F는 finish, 끝내다. E는 escape, 탈출하다. P는 postpone 해서 이것은 연기, 미루다 그런 뜻이에요. 됐죠? S는 stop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아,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럼 아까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것도 있었다고 했죠. to하고 둘 다 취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사랑, 사랑과 증오, 미워하는 것은 시작되면 어떻게 되냐? 계속된다. 자, 사랑과 증오는 시작되면 계속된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뭐가 있는가 봐봐. 사랑, love, like. 증오, hate. 시작하다, start, begin. 계속된다, continue. 이런 동사 찾으면 될 거예요. 이것은 꼭 기억해요. 중학교 2학년 때 이건 시험에 꼭 나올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이거는 정리해 놓고 꼭 외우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baking cookie, 쿠키를 굽는 것은 했네요. 그러면 주어 1번. 재미있다. 이렇게. 폴리는 be interested, 관심 있어. in은 전치사네요. 그 다음에 ing는 전치사의 목적어. 로봇 만드는데 관심이 있어. 셀리는 좋아해요. 뭐 하는 걸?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하죠. 을 하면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 내 꿈은, 이거 봐봐. be동사 뒤에 나오면 이걸 반드시 보어라고 하세요. 보어. 내 꿈은 여행하는 것이다. 전 세계를 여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어다 생각하면 될 거야. Thank you for, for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플러스 ing. come이니까 e를 빼고 ing 써야 되겠네. coming 됐지요? finish, finish는 끝내다. 보세요, 여기. finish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네. 그러니까 ing 써야 되겠네. write인데 끝에 e가 있으니까 빼고 writing. 보고서 쓰는 것을 끝냈다. 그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쌤이 어색한 거 볼게요. 그 아기는 stop 멈췄어. stop ing 우는 걸 멈췄어. 괜찮고요. 그의 직업은 mixing machine 기계를 fixing 고치는 것이다. 고치는 것 동명사 맞고요. He want 봐봐. Want라고 하는 거 보세요. Want 뭐 보여요? 원하다. to부정사를 목적어 취하죠. 그러니까 뭐 써야 되겠어요? 미팅이 아니라 to meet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 패스트푸드 먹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아요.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해요. 하면 되겠죠. 자, 빗속을 걷는 것은 재미있다죠. 그러면 걷는 것부터 나야 되겠네. 걷는 것이 walking이잖아. Walking in the rain. Walking in the rain. 빗속을 걷는 것은 is fun. 재미있다. 늦어서 미안해. 미안해. Sorry. Sorry for. Sorry for. 미안해. 이유야. Ing being late. 했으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자, 여기까지 먼저 잘 보고요. 반드시 복습한 다음에 다음 강의 듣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